해장등산은 이어지고 있습니다. 간만에, 간만에 왔네요. 저번 지난주에는 비가 와서 하루 왔네. 일주일 됐나 보다. 아, 죽겠네. 하루. 공기는 상쾌합니다. 시원하면서 뭔가 춥지 않은. 아, 그러면 아, 아, 오늘 좀 힘듭니다. 아, 육수가 이 날씨에도 육수가 흐르는 거 보면 좀 끼하게 봐서 그래요. 아, 해가 지고 있어서 슬슬 추워지겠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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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오늘 공기를 많이 마셔야죠. Every night in my dream 육수는 흐르고 Every night. 하늘도 좋다. 하나의 그림이 좋죠? 아, 저는 이제 아, 아, 슬슬 내려가. Very tired.